안녕하세요, 유씨아저씨입니다. 이번에는 킴코, 예, 킴코의 다운타운 에스티 백이십오 아이 신형이죠. 다운타운 에스티 백이십오 아이. 어, 백이십오라고 하기에는 엄청나게 큽니다. 뭐 자체도 크고 휠도 크고 타이어도 광폭인데 어, 얼만큼 이 덩치에 비해서 씨씨가 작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오늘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연료 탱크가 밑에 좀 있어서 기름이 완전하게 빼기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요 일 리터의 휘발유를 가지고 타다가 시동이 꺼지면 그때 키로수를 체크하고 일 리터의 휘발유만 딱 넣고 주행을 해 보겠습니다. 예상하는데 아마 삼십은 안 나올 것 같아요. 왜냐하면 덩치가 있는데. 그 다음에 최고속이 사람들이 뭐 백사십 나간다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한번 메다 끝까지 백사십인데 오늘은 외곽으로 한번 나가서 시내가 아닌 외곽에서 이 덩치 큰 백이십오의 빅 스쿠터라고 말하죠. 덩치 큰 다운타운 백이십오의 성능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간략하게, 어, 제가 시승 소감이나 이런 것들도 네, 하고 나서 테스트하고 나서 다 올리겠습니다. 생각보다 시동을 걸으니까 엔진 소리가 진짜 부드러워요. 어, 이게 지금 지하라서 그런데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타보면 알겠죠? 타보면 이놈이 또 부드럽게 잘 나가는 건지 아니면 거칠게 나가는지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리터 마시는 게 아닙니다. 다운타운 에스티에 양보할게요. <laughs> 다운타운을 시승을 해봤습니다. 우선 승차감 자체가 매우 안정적이었고요. 맨홀이나 노면 안 좋은 곳을 지나갈 때면 보통 엉덩이를 들게 마련인데 어, 이 친구는 엉덩이를 그대로 붙여가지고 그대로 가셔도 됩니다. 승차감 자체가 어, 지금 놓은 거 중에서는 백이십오 중에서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어, 단지 조금 딸리는 게 경사가 억수로 심한 언덕을 지나갈 때면 어, 피씨엑스라든지 엠엑스 백이십오라든지 보다는 출력이 약간 조금 떨어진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요거는 아마 차체 자체가 무겁기 때문에 그렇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전반적으로 어, 바란스나 이런 것들은 네, 상당히 좋, 좋았고, 왜 이 녀석을 많이들 타시고 선호하시는지 네, 직접 타보니까 그 이유를 잘 알겠더라고요. 간략한 시승 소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백육 킬로미터입니다. 이제 출발합니다. 일 리터 기름 넣었습니다. 출발합니다.
어, 오백사십일 킬로미터네요. 오백사십일 킬로미터에 어, 멈췄습니다.